에그스쿨 유치원은 현재 삼 개월째 구독 중이에요. 음, 요즘 유치원 때부터 영어 안 하는 아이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도 시켜야 하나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영어 유치원은 비용적으로 부담이 돼서 더 좋은 거 없나 검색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여기저기 알아보다 에그스쿨 유치원을 알게 됐어요. 일반적인 영어 유치원이 아닌 미국 유치원의 커리큘럼이라는 점이 되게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정말 다양하게 비교를 해본 것 같아요. 학원도 알아보고 다 했는데 되도록 학원은 보내고 싶지가 않았어요. 어, 어차피 학교를 다니게 되면 다니기 싫어도 다녀야 할 텐데 벌써부터 다니면서 스트레스 받게 하고 싶진 않았고, 또 요즘 학원 보내는 게 좀 예민하잖아요. 수십 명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니까 좀 불안하기도 하고요. 근데 에그스쿨 유치원은 집에서 다니는 미국 유치원이니까 학원 다니면서 받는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너무 좋아요. 심지어 아이도 너무 좋아해요. 처음부터 막, 아, 완전 이거야 이런 건 아니었고, 어, 영어 유치원보다는 상대적으로 비용 부담이 적다 보니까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시작했어요. 우선 아이가 너무 재미있어해요. 저도 같이 보거든요. 근데 제가 봐도 멍하니 빠지더라고요. 스토리가 우선 진짜 탄탄하고, 그래서 어른이 봐도 이렇게 재밌는데 어린 아이가 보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영어를 단순 놀이, 장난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왜 아빠랑 로봇 만화 보면서 놀 때 로봇 흉내 내면서 퓨퓨, 슈, 뿅 뭐 이러고 놀잖아요. 그 장난감이 영어로 바뀐 느낌이에요. 어떤 때는 아빠한테 영어로 아빠 이거 알아? 모르지? 이건 이거다라고 아빠를 막 가르치더라고요. 재밌는 놀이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전 한번 해보기 잘했다 이러면서 뿌듯해하죠. 당연하죠. 제 친구들이나 주위 엄마들은 다 알고 있어요. 저희 아이가 저 닮아서 주의력이 좀 짧은 편이거든요. 집중력도 오래 못 가고. 근데 에그스쿨 보는 만큼은 태블릿을 뚫어져라 쳐다봐요. 뭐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요. <laughs> 이건 진짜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고민 중이신 어머님들이 계신다면 무거운 마음 조금 내려놓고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정말 좋아요.